들여다보니까 이게 너무 크다고 보고 이었죠. 예, 이으니까 이거를 막았습니다. 예, 위로 미는 게 아니고 막았어요. 여기 나와서 끊는 거를 갖다 일단 방비하자고 둔 건데 이거 날일자 가니까 여기를 지금 한 방 때렸거든요. 지금 반집 승부인데 이걸 빈 삼각을 뒀어요. 여기를 이걸 두면은 여기 둬가지고 이거 찝는 게 있으니까 이거 받을 때 이거 젖혀가지고 이건 싫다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지금 이게 죽지는 않을 모양이지만 이게 고생을 하게 돼 있어요. 이게 고생을 하면은 문제가 심각해요. 다 부서지거든요, 이쪽이. 그러니까 이게 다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위팅 입장에서는 지금 이게 지금 살기만 하면 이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지금 안에서 지금 비비작 비비작 거려서 두 집이라도 나겠다는 얘기예요. 예, 그 얘기가 큰 거지. 여기서 지금 이거 받으니까 치받았는데 이거는 여기를 쑥 들어가는 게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거 들어가면은 이건 진짜 끊어가지고 이건 절단 납니다. 이거는 지금 피 보자는 얘기죠. 이거는 거의 피를 보는 수준이죠. 이거는 아마 못 들 거고. 아, 이 수는 진짜 이거, 아, 이거 봐. 지금 여기서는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타협이 될 가능성이 있네. 예, 이걸 왜냐면은 호구 치면은 이거를 늘지는 못합니다. 이거 늘면은 여기를 쏙 들어가가지고 이거는 흑이 집이 이거 지금 치받은 수가 완전 떡수가 되는 거니까 예, 요거는 안 되고요. 지금 호구 쳤을 때 이거 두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타협 보는 건 있어요. 근데 신진서 선수도 이걸 잡기 때문에 집은 크잖아요. 그러니까 살려는 주고 집은 많이 없고, 예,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여기서 근데 미위팅이 진짜 이거를 들어가진 않겠지? 이거 들어가면은 진짜 이거 만약에 되면 난리 나는데? 근데 왠지 이거 지금 미위팅이 여기 승부수 날릴 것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 야, 이거 쑥 들어갔는데 이거 아무것도 못 잡으면은 지금 신진서 선수가 쫄딱 망하는 거거든요. 되게 지금 애매한 장면입니다. 아, 진짜 이거 두네. 야, 이거 미위팅 이거 둬. 아, 이거 둘 것 같더라고, 이상하게. 그러니까 미위팅이 여기서 승부수가 나올 것 같았어. 예, 이거 진짜 여길 느네. 끼웠어요. 이거는 빵따냄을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빵따냄을 주더라도 여기를 뚫어버리면은 백이 좋다는 얘기죠. 예, 이건 빵따냄 줘도 좋다 이런 뜻이에요. 자, 늘었어. 진짜 버티네. 안 죽는다는 거네, 이게 중앙이. 거의 배째라로 나오니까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지금 여기를 놔두고 이쪽을 끄는 건 뭐냐면 이거 잡으러 가기 전에 여기를 지금 예, 뭔가 응수타진을 하는 거예요. 성동격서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성동격서라고 하는 거죠. 이거 두면 어떻게 되는 거냐, 안 돼.
이거는 버려도 되나? 막상 여기를 다 버리고 이쪽을 먹으면 이게 좋나요? 지금 이렇게 둘 조짐이 좀 있는데? 예, 지금 제가 얘기한 그건데 막상 이거, 아니 신진서 선수가 이거 계산을 한 건가요? 이게 이걸로 죽거든요? 이걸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거 끄는 다음에 여기 되는 건데, 아, 여기도 지금 엄청 많이 죽였잖아요? 지금 이거 석점 잡은 건데 이거는 제가 볼 때 흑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쪽도 집으로 좀 손해봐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신진서가 망한 거 아닌가 이건? 이거 좀 석점 잡고 여기 다 죽었는데 왠지 나쁠 것 같다 이건. 단순한데 궁금하네. 지금 신진서 선수가 그냥 이걸 넘는 걸로 만족하는 거면 뭐 이걸로 만족? 근데 이걸로 만족하기에는 여기서 손해가 너무 큰데요, 집으로. 자, 지금 이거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이건 받아야죠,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만약에 뚫리면은 이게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딱 뻥 뚫리는데 선수기 때문에 받아야 됩니다. 있는 것까지는 오케이고. 지금 두 집 반 유리한 걸로 나오네요, 신진서 선수. 이거를 받고 여기서부터 이제 개가로 가는 건데 두 집 반 유리한 걸로 나옵니다. 지금 현재 신진서. 예, 이거 두면은 이거 뭐 단수, 이건 다 선수니까. 예, 있고 이게 지금 중요한데 여기서 이거를 젖혔는데 이걸 막으면 이게 수가 나는 것 같진 않은데? 야, 수가 나네. 오, 지린다 이거. 이걸 지린다고 하는 거야. 야, 이거 진짜 이거 수가 나네. 야, 이걸 신진서가 그냥 조용히 여기를 한번 싹 제쳤을 때 이거 쏙 막았다가는 끝장나는 거구나 이거. 아, 이거 야, 여기가 비수가 있다. 아, 이거 대박이다 이거. <laughs> 꼼짝없이 걸리네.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여기를 끊고 이거 따낼 때 이걸 쳐요. 이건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건 또 절묘하게 안 돼. 또 그 와중에. 이거 두고 여기 두는 거는 늘었을 때 양자충으로 안 돼. 예, 여기 양자충으로 안 되는데 이 상황에서 이걸 돌려치기가 있어. 아, 대박이야. 아, 이거 완전 맛이 간다. 아, 씨.
여기서 끝내기 할 때 이거 먼저 두면 바보 되는 거네. 이거 두고 여기 두면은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를 갖다가 여기를 입구자 가기 전에 이걸 먼저 젖히고 이거 둔 다음에 이렇게 끝내기를 해야 됩니다. 수순이. 이게 제대로 된 수순이에요. 와, 이거 막으면 진짜 이렇게 걸리네. 아, 이거 완전 맛이 가네. 막으면 끊고 아달스 치고 이을 때 이거 치고. 아우, 이거 완전 예술이다. <laughs> 이거 걸려들면은 진짜 예술이다, 이거. 와, 이게 바둑의 아름다운 점 중에 하나인데 참 이런 거 보면 바둑이 아름답죠. 예. 아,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거는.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안 잇고 이걸 먼저 젖혔는데요? 이게 젖히는 게 뭐가 득이 있나 보죠? 여기를 안 잇었어요. 이게 절대 선수인데 여기를 안 뒀어요. 이거 두면 여길 젖힐 생각이구나. 패로 버티겠다는 얘긴데, 아, 신진서 선수가 너무 많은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아, 이제 그냥 안 보여줘도 되는데. 이제 그만 보여줘도 돼. 아니, 이제 더 이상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너무 미위팅한테 많은 거 가르쳐 주려는 거 아니야? 예, 이거 막으면 제가 볼 때 100% 여기 젖히려는 거예요. 예, 이거 젖히면 패로 버티겠다는 얘기고, 패를 안 하고 이거 둔 다음에 만약에 그럼 이쪽을 받으면 이건 여기를 치중 갈 때 마이 아파. 예, 이거 마이 아프죠, 이건. 진짜 마이 아프다, 이건. 그럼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걸 따내게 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두고 이렇게 빠져야 되거든요. 그럼 또 여기가 또 마이 아파. <laughs> 다 선수야, 다 선수. 아, 거의 뭐 지금 불같은 쪼이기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예. 막으면 젖히겠다는 얘긴데, 예, 이건 100% 젖히겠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를 지금 안 받고 이거 둘 정도면은 이 패는 무조건 이겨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패가 안 이겨있으면은 그렇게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건 무조건 패를 이겨있다는 얘기인데, 진짠가요? 신진서 선수가 패감을 이제 쓰는 거죠, 하나씩. 예, 요런 거 다 패감이에요, 요거 전부 다. 이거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전부. 이거 따낼 때 여기를 두면은 이건 안 받죠. 신진서는 안 받죠, 이거를. 안 받으면 여기가 지금 대마가 다 걸리니까. 이거 살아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여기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아, 이거 치중 가는 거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득을 본 다음에 여기서 일단 이걸 둬. 그럼 이걸 뚫어야 되잖아. 그때 이제 여기를 이거 두고 이거 센터링 가면은 여기 다 부서지는 거죠. 여기 부서지긴 부서지지만 이쪽에서 이득 보고. 이게 더 득이라는 거예요, 신진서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근데 여기 그냥 있는 게 제일 깔끔한데 여기서 조금 더 이득을 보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신진서 선수가. 아, 이거 지금 아까 전에 야, 이거 막아. 아이, 안 맞겠지? 아이, 기대도 안 해. 아이, 설마 맞겠냐 거기를. 안 막을 거라고 믿어. 야, 진짜 이걸 팻감으로 쓰는 게 저 <laughs> 기가 막힌데. 야, 이거 진짜 기원에서 이거 젖히면 100% 1초도 안 걸리고 여기 막을 텐데. 어? 우리 기원의 아재들은 이거 1초잖아, 1초. 어? 1초잖아, 이거. 상대방 여기 두기도 전에 이미 여기 이미 뒀어. <laughs> 상대방이 여기 두기도 전에 이미 돌 여기 가 있잖아. 예, 기원에 가면 이거 1초지, 1초. 아, 이거 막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 절대 막으면 안 돼요. 예, 그거 막으면 그냥 끝장나는겨. 어? <laughs> 나 이런 거, 미팅, 왠지, 나, 조금 느낌이 왔었어. 조금 느낌이 오더라. 아, 이거 왠지 막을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오더라. 이거 미팅, 이거 팩, 야, 근데 신진서가 바로 여기를 갔다가 또 끊지도 않고 이걸 일단 먼저 패를 따내는 센스. 아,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여러분 이것도 제가 스킬인데, 기원에서 여기서 100% 수가 나는 걸 알고 있어도 바로 수를 내면 물려달라 그러니까 절대 두면 안 돼. 예. 절대 이거 물려달라 그러니까 기원에서도 바로 여기 둔 다음에 막았는데 이거 둬가지고 수를 내잖아요. 그럼 물려달라 그래. 예. 그래서 물려달라 그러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여길 둬. 몇 바퀴 돌리다가 이제 수를 딱 내잖아. 그러면은 물려달라고 할 수가 없어. 하도 다른 데 많이 둬가지고. 기원에서 너무 좋다고 상대방이 실수한 다음에 바로 두잖아요. 그럼 물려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상대방이 바로 둔 다음에 거기 두시면 안 돼요. 예. 아셨죠? 예. 제가 미리 말하는데 하수는 상대방이 실수하잖아. 그럼 바로 거길 둬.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상대방이 100% 물려달라 그런다고. 그리고 개판 나는겨. 안 물려주면은 또 안 물려준다 징징거리고 이제 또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다시는 너랑 안 둔다. 네가 사람이냐부터 시작해서 내가 기원해 오면 사람이 아니야부터 시작해서 이제 별의별 얘기가 다 와가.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당하려면은 예, 이거 신진서같이, 아, 얘는 진짜 진서는 기원 생활을 좀 해봤는가 본데. 아, 이렇게 다른 데를 두는 거야. 다른 데.
다른 데 둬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다른 데 한참 두다가 이제 여기 이제, 아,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보다 그러고 둬야지. 뭐가 있나비요? 그러고 이제 또, 어이, 뭐야, 이거. 이게 뭐가 있나? 그러면서. 에? 이거 이제 해봐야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오, 이러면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러면서. 야, 이게 뭐야? 오! 이렇게 해가지고 패를 만들면은 이제, 아, 그러면 상대방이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물려달라 그래? 지금 몇 바퀴 돌았는데. 예. 몇 바퀴 돌면은 물려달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기원에서 가시면은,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꼭 기원 가면은 좋아가지고 바로 응징한다고 여기서, 예, 이거 하시면 안 돼. 좀 이렇게, 좋아도 좀 참을 줄 아셔야죠. 예. 이게 얼굴에 표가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좋으면 얼굴에 표가 나잖아. 그래서 오죽하면 포커페이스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거 아니야. 포커페이스. 아, 지금 중국에서 충격을 받았어. <laughs> 미위팅 이것도 모르냐 지금. 야, 진짜. 아이, 그렇다고 그렇게 말하면 되냐? 미위팅 이것도 모르냐는 좀 심하지. 아이. 미위팅이 그래도 작년에 몽백합배 세계대회 우승한 월드 클래스인데, 월드 클래스가 설마 못 봤으려고 그냥. 에이, 그건 아니겠지. 아니, 근데 지금 미위팅이 이렇게 둘 것 같아요. 이건 차마 두 점 잘리는 거는 100% 지니까 이거 두고 이렇게 둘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맞돌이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야, 이거 완전 맞돌이 되는 것 같다. 여기 두면 또 이거 둬야 돼. 아우. 아이고, 이건 너무 맞돌이 돼가지고 안 되겠는데. 와, 이게 바둑이 이렇게 끝나네. 여기 한 방으로 끝나네, 오늘. 허무하다. <laughs> 진짜. 야, 백날 잘 둬서 뭐하냐. 하나 잘못 뽑아주시는데. 아. 야, 진짜 미위팅 마지막에 지금 역전할 뻔하다가 여기서 그냥 쌍오비 터트리는데 뭐. 예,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 쌍오비 맞으면. 아이, 우리, 친구들하고 골프 치다 보면은 꼭 그런 사람이 있어. 잘 치다가 돈 다 따고 있다가 한 17홀 정도 되면은 쫄아가지고 이제, 이제 거기서부터 정리한다고 돈 세고 있는 애들 있잖아. 갑자기 돈 세고 있어. 거기서 저기 가서. 야, 얼마 땄나 돈 <laughs> 세고 있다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쌍오비 터트리는 애들 있잖아. 딱 그거지 뭐. 에이, 미위팅이 아까 너무 돈 세더라. 돈 셀 타이밍이 아니었어. 거기서. 바둑을 제대로 해야지. 아이.
예, 지금은 거의 던지는 분위기로 가는 거죠. <laughs> 근데 내가 이걸 빨리 발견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다. 아, 제가 오늘 이걸 좀 빨리 발견해가지고 조금 기분이 좀 삽니다. 아, 여러분도 이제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다 아시는 거야. 여기서 이거 입고 이거 양자충 아니다. 여기서 일선으로 요걸 돌려까기로 요거를, 아, 이거 진짜 맛이 삼삼하죠? 아유, 됐어. 아, 위팅이 형 됐어. 아이, 아, 미사마 왜 이래. 미사마 이건 이제 그만해야지. 아, 요거 지금 팻감이 많으니까 이거 끌어당기는 것도 안 했어요. 예, 집으로 손해 안 보려고 끌어당기는 것도 안 했어. 팻감이 없어요. 보니까. 아니, 바둑판 보니까 흑이 팻감이 하나도 없어. 야, 이거 실화냐 진짜? 팻감이 한 개도 없어요, 흑이. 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진짜 빵개야, 팻감이. 이거 한 개 있나? 이거는 받아주자. 아, 어차피 이겼는데 뭐, 이건 받아주지 뭐. 아니, 팻감이 어떻게 빵개일 수가 있냐? 야, 진짜 심하다, 심해. 예. 빵개야, 빵개. 없어. 팻감이 진짜 없어요. 너무 신기한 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지금 여기가요. 이거를 찝어놓은 다음에 여기 단수 치니까 이걸 두는데 이건 패가 100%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두면은 이거 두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끊어가지고 언뜻 보기엔 죽은 것 같이 보이는데 요렇게 입구자 둬가지고 이렇게 두 집 나고 사는 게 있어. <laughs> 절묘하게 여기가 두 집이 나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근데 이거 지금 죽었던 돌이 배 흑 넉점을 잡았으니까 당연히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팻감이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예, 지금 이득이란 이득은 다 본 거죠. 여기 이제 단수 치면 패인데 이거 뭐 팻감이 말이 안 되니까 이건 뭐 이 패는 질 수가 없죠. 예, 백이. 예, 질래야 질 수가 없는 패. 예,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지금 신진서 선수가 예, 그냥 패를 들어가네요. 예, 패감이 많으니까 그냥 패를 들어갑니다. 이걸로도 이겼다는 얘기죠. 예, 이걸로도 이겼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더 깔끔한 맛이 있다는 얘기네. 따내면 이걸 팻감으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팻감 쓸 데가 없지 않냐. 이런 약인데 이거를 두면은 이거는 받아주고 따내면은 근데 이거 두면은 이건 안 받겠다는 얘기죠? 예, 요건 안 받고 이거 따내고 여기 찌르면 이거 해둔 다음에 여기 살면은 이거 여기 한 집하고 여기 한 집하고 여기하고 맞보기여가지고 두 집 나 있고 이건 살아있으니까 안 되는 거죠. 팻감이 없어요. 예, 이거 찔렀을 때 이걸 먼저 두네요. 예, 이거 먼저 두는 것도 있죠. 예, 팻감이 하나 더 나옵니다. 이거 두고 여기 이은 다음에 이걸 만약에 따내면 이것도 받겠다는 얘기네. 이거 두고 그 다음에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따냈다. 그러면 여기를 마지막 팻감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팻감이 한 개 모질라지 않나? 아, 신진서 선수가 이거 두고 여기 따낼 때 이거 두면은 이걸 따내겠다는 얘기군요. 이걸 따내도 어차피 여기 원래 죽었던 돌이니까 이거 따내고 여기 잡으면 이긴 거, 이거 잡으면 이긴 거죠. 예, 이걸 따내도 되고 여길 잡아도 이기고. 원래 이거 죽었던 돌이니까. 예, 그러네. 팻감이 없네. 예, 던졌네요. 예. 자, <laughs> 여러분. 예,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승리하면서 신진서 선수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아니, 플레이오프가 아니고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합니다. 내일부터 신진서 선수 팀이 챔피언 결정전에 먼저 올라가서 대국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정말 신진서 선수가 또 한번 보여주는데 워낙 팀이 강해요. 신진서뿐만 아니고 신진서, 렌샤오, 셰커, 리친청이 한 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팀입니다. 신진서가 오늘 이기면서 신진서 선수가 팀을 이끌고 지금 진출하는 그런 모습이 됐고요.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챔피언 결정전 때 또 라이브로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